안녕하세요. INTP 유튜버 인티반입니다. 오늘도 INTP 연애 사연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아이엔티피랑 사귀다가 이별하신 여자분께서 연애랑 재회와 관련된 고민을 보내주셨어요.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INTP 남친과 헤어지고 아이엔티피에 대해서 계속 찾아보다가 인티반님의 영상을 보고 고민이 있어 메일을 보내게 된 이십 대 직장인입니다. 저는 삼십 대 INTP 남친과 세 달 정도 사귀었어요. 남친이 건강검진을 통해 수술해야 할 정도의 병이 생긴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걸 듣고 괜찮다, 수술해야 하면 같이 가주겠다고 했지만 사 일 뒤에 이별 통보를 받았습니다. 본인이 너무 힘든데 저와 만남이 있다는 게 부담이 되어서 헤어지자고 하더군요. 처음엔 붙잡았지만 너무 단호해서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만나는 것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일주일 후 만났을 때는 서로 좀 더 진정된 상태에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사귈 당시 남친이 연락도 너무 잘 되고 데이트도 일주일에 두세 번 해서 원래 이런 줄 알았는데 헤어지고 아이엔티피에 대해 찾아보면서 연락, 만나는 것도 안 좋아하고 자신만의 시간이 소중한 타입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노력해줘서 고마웠고 앞으로 서로 조율하여 신경을 쓰겠다. 그리고 지금은 남친의 몸을 더 신경 쓰자고 만약 연락, 만남에 대해 시간이 필요해도 건강이 우선이니 괜찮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남친은 본인은 괜찮다며 제가 문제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남친이 일을 정말 좋아하는데 몸이 아프고 나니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이것을 위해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고 합니다. 좀 더 목표를 향해 더 나아가고 싶고 문제가 제가 아닌 본인이라고 하더군요. 너무 단호한 모습에 앞으로 나아가다가 잠시 연애가 하고 싶어질 때 저에게 먼저 연락 달라고 약속을 하고 헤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궁금한 것은 첫째, 정말 남친이 말한 이유가 사실이라면 저는 그동안 남친에게 어떤 존재였을까요? 둘째, 저는 남친과 재회를 바라는데 한두 달에 한 번 정도의 안부 연락도 부담이 될까요? 셋째, 이 년 뒤쯤에는 남친 건강도 해결되고 일도 어느 정도 목표를 향해 가지 않았을까 해서 다시 연락해 만나자고 하려고 하는데 만나줄까요? 당장 만나는 게 힘들다면 소개팅처럼 두세 번 만나보고 결정해보라고 하려고 합니다. 마음이 힘들어 여기저기 도움을 청하고 있던 차에 의견을 여쭈어 보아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사연 읽어봤고요. 사연에서 INTP 남친분을 정말 좋아하고 이별 때문에 맘고생을 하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연자분이 구체적으로 세 가지 질문을 보내주셨는데 하나하나 얘기 나눠볼게요. 첫 번째로, 정말 남친이 말한 이유가 사실이라면 저는 그동안 남친에게 어떤 존재였을까요?
사연 속 아이엔티피 남자친구는 건강이 안 좋아지니까 오히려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더 집중하고 싶어서 연애를 그만하고 싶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런 말을 듣는 사연자분 입장에서는 내가 그동안 남친에게 너무 부담을 줬나? 뭐 이런 식으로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간의 연애가 무의미한 것처럼 생각을 하실까봐 좀 걱정이 됐는데, 예전에 건강 문제가 없었을 때는 보통 연인들처럼 자주 만나시고 또 연락에도 문제가 없었다고 하셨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사연자분도 아이엔티피 남친분에게 그동안 소중한 연인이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다만 아무래도 건강상 큰 일이 생기고 아이엔티피 입장에서는 위기의식이 좀 생기다 보니까 한정된 에너지를 한 곳에 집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이엔티피 입장에서는 연인보다 일이 더 좋아서 일을 택한 거다, 이런 느낌이라고만 보긴 좀 어렵고요. 호불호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역량의 영역이라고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일 같은 경우는 내가 좋아하면서도 어느 정도 컨트롤이 좀 더 쉽게 가능하다면 사람이나 뭐 특히 연인 간에는 내가 아무리 좋아한다고 해도 내 맘대로 흘러가지 않을 가능성이 비교적 높고, 아이엔티피는 애초에 뭔가 타인을 자기 마음대로 컨트롤이 가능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을 확률도 높고 그걸 바란 스타일도 아니기 때문에 연인이 자신을 위해서 더 적게 만나고 적게 연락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러고 싶지 않지만 본인 때문에 참는다는 걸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내심 미안하고 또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일에 더 집중을 하겠다고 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저는 남친과 재회를 바라는데 한두 달에 한 번 정도의 안부 연락도 부담이 될까요? 음, 지금 남친의 상황이 달라지지 않으면 재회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 대신 차선책으로 가끔 연락을 이어가면서 나중에 상황 자체가 괜찮아지면 다시 한번 재회를 생각하시는 듯한데요. 저는 차라리 이렇게 가끔 안부 연락을 하는 것보다 오히려 연락을 끊었다가 시간이 좀 더 오래 지났을 때 연락을 한번 해보시는 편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이엔티피분 입장에서 지금 집중하고 싶은 타겟이 일로 좀 명확하게 정해진 상황이잖아요. 근데 약간 찔러보는 듯한 느낌의 연락이 가끔이라도 좀 꾸준히 오면은 그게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연락이 계속 온다면 오히려 사연자분이랑 다시 연인관계로 돌아갈 이유를 딱히 못 느낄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한두 달에 한 번이라는 연락 빈도가 적게 느껴지시겠지만 이거를 일 년만 한다고 해도 일 년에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꾸준히 안부 연락을 해보는 꼴인데, 이게 처음 한두 번은 얘가 날 걱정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용건 없는 안부 연락이 계속 반복이 될수록 나를 좋아하고 걱정해주는구나 라는 생각보다는 되게 외로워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차피 지금 당장은 재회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안부 연락을 하더라도 처음에는 아예 하지 마시고 몇, 최소 몇 달 지난 후에 안부를 물을 일이 생기면은 천천히 연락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이 년 뒤쯤에 남친 건강도 해결되고 일도 어느 정도 목표를 향해 가지 않았을까 해서 다시 연락해 만나자고 하려고 하는데 만나줄까요? 당장 만나는 게 힘들다면 소개팅처럼 두세 번 만나보고 결정해보라고 하려고 합니다. 이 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길기 때문에 이때 남친분이나 사연자분 모두 각자의 상황이 많이 달라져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뭐 이렇게 하면 만날 수 있다, 만날 수 없다 이런 조언을 드리는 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년 뒤에 사연자분의 마음이 오히려 달라졌는데 반대로 아이엔티피 남친분이 연락을 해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년 뒤에 다시 연락해보고 재회를 노력해보겠다고 개인적으로 마음을 먹는 것까지는 큰 문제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남친분한테 미리 얘기한다던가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년 뒤에 그렇게 할 거야 라고 한다고 해도 남친 입장에서는 뭐 당장 지금 상황에서 바뀌는 게 없는데 어떡하라는 건지, 뭐 마음을 알아달라는 건지, 부담을 주는 건지 이런 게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사연자분이 가끔 연락을 해오면 그게 생각나면서 더 부담이 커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보내주신 사연에 오늘도 아이엔티피로서 제 의견을 소소하게나마 드려보았는데, 늘 생각하는 거지만 글로 보내주신 사연에 그동안의 모든 히스토리나 관계의 뉘앙스 같은 게 다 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제 의견을 백 퍼센트 맞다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충분히 고민해보시고 가장 맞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움직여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이엔티피 유튜버 인티반이었고요. 아이엔티피 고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의 메일 주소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